자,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사 연패를 기록 중인 한화이글스의 외국인 선발 투수 서포트 선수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 누구겠습니까? Daniel Kim입니다. 자, 한화이글스 올 시즌 출발이 뭔가 조금 안정적이지 못한 상황이고, 뭐 시즌 전부터 한화이글스 같은 경우에는 선발 로테이션에 대한 물음표를 달고 시작했기 때문에 그 어느 팀보다 외국인 선발 투수 두 명의 활약이 상당히 중요했던 팀이었죠. 자, 그런데 아쉽게도 지금 서포트 선수의 성적이 좋지 못한 편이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사 연패 중입니다. 승패를 떠나서 과정도 좋지 못하고 내용물 또한 만족스럽지 못한 그러한 내용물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서포트 선수의 그 문제점이 무엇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말이죠. 서포트 선수 같은 경우에는 포심보다는 싱커 또는 투심 계열을 많이 던지는 투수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 빠른 공의 구속이 다른 외국인 투수들에 비해서 조금 내려올 수밖에 없죠. 자, 그런데 말이죠. 최근 들어와서 그 투심 패스트볼의 구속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월 이십삼일 두산 베어스와의 개막전에서는 말이죠. 서포트 선수의 투심이 백사십사 킬로미터 평균 구속을 유지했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사월 이십칠일 엔씨 다이노스와의 경기에서는요, 투심의 평균 구속이 백사십일 킬로미터밖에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약 한 삼 킬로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 그러한 기록이죠. 아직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부담감이 느껴져서 구속이 떨어진다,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단계는 저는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물론 구속이 전부는 아니지만은 한 달 사이에 삼 킬로미터 정도가 평균 구속에서 빠졌다라는 것은 한화이글스 입장에서는 조금 고민스러운 부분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작년 시즌 한화이글스에서 뛰었던 데이빗 헤일 선수 또한 투심을 많이 던졌던 선수였었죠. 헤일 선수 같은 경우에는 투심의 평균 구속이 백사십오 킬로미터를 유지를 했던 선수였습니다. 후반기 때 팀에 합류를 했던 헤일 선수가 백사십오 킬로미터를 유지를 했는데 서포트 선수는 사월 달에 벌써 백사십일로 떨어졌다고요? 이 점은 한화이글스가 좀 깊게 생각해 봐야 될 부분 아닐까요, 여러분? 자, 그렇다면 싱커 또는 투심을 많이 던지는 투수들 같은 경우에는 땅볼 유도율이 높아야 되죠. 서포트 선수는 어떨까요? 자, 오늘까지 땅볼과 뜬공 비율이 일 점 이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 나쁜 기록은 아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좋은 기록이다? 그것 또한 절대 아니죠. 예를 들어서 작년 시즌 아까 언급해드렸던 헤일 선수 같은 경우에는 땅볼과 뜬공 비율이 일 점 구일이었습니다. 확실히 싱커볼러의 장점을 살렸던 모습 헤일 선수가 보여줬었던 것은 분명하죠, 여러분. 투심을 상당히 많이 던지는 투수인데 땅볼과 뜬공 비율이 이 정도밖에 안 된다라는 점 또한 한화이글스의 한용덕 감독과 송진우 투수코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생각을 좀 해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사월 달에 도대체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일단 기본적인 기록을 말씀을 드리자면은요, 사 연패 중이고요. 피안타율이 삼 할 사 푼 팔 리, 그리고 평균 자책점은 칠 점 삼구입니다. 뭐 아직 시즌 초반이니까 기다려보자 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자, 이 정도의 기록은 오 점대도 아니고 칠 점대 평균 자책점은 조금 받아들이기 어려운 부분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디테일하게 좀 문제가 뭘까요? 일단 서포트 선수 좌타자들에게 너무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 시즌 좌타자들이 서포트 선수를 상대로 타율 삼 할 팔 푼 칠 리, 거의 사 할에 가까운 타율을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득점권 상황 또는 주자가 있었을 때 세트 포지션에서 던졌을 때 서포트 선수의 피안타율은 상당히 높이 올라갑니다. 주자가 없을 때는 피안타율이 이 할 육 푼 일 리고요. 주자가 나가 있었을 때는 피안타율이 삼 할 육 푼 팔 리입니다. 위기관리 능력도 안 되고 뭔가 위기 상황에서 조금 흔들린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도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딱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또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서포트 선수는 포심은 조금 던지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로 투심을 던지는데 이 빠른 공 계열의 전체 비율이 말이죠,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외국인 투수가 조금 힘으로 좀 밀어붙이고 빠른 공으로 승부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는데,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라는 뜻은 저는 조금 실망스러운 그러한 비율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작년 시즌 한화 이글스에서 뛰었던 샘슨이나 헤일 같은 경우에는 이 두 선수 다 빠른 공 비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그리고 kbo 리그에서 뛰고 있는 외국인 투수들 가운데 빠른 공 비율, 투심이 되던 포심이 되던 말이죠, 빠른 공 비율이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외국인 선발 투수는 저는 좀 찾기 어렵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과연 서포트 선수의 구위가 구속을 떠나서 말이죠, 투구 패턴도 마찬가지고 과연 에이스급 역할을 해줄 수 있을 만한 그러한 구위인지는 저는 의문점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일단 서포트 선수 사월에 들어와서 흐름이 상당히 좋지 않고요. 그와 동시에 한화이글스 또한 정말 어려운 시즌 초반을 버티고 있는데, 오늘 기사를 보니 한용덕 감독이 뭐 약간 고민에 빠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조금 더 지켜볼 것으로 보여지기는 합니다만은 이렇게 좋지 않은 흐름이 계속 이어진다라고 할 경우에는 교체는 뭐 시간 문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위기에 빠진 서폴드 선수 과연 살아나면서 turnaround 하는 모습, 구속도 올라가고 성적도 좋아지는 모습 보여줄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디케이티비는요, 야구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